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돈을 받아야 될 대상, 또 저희들을 힘들게 할 대상, 그들하고도 대응하고 그들의 전략에 맞춰서 저희가 대응하기도 바빠요. 근데 내부적으로 어떤 불협화음이 일어난다는 자체가 각자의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어, 어떤 본부장님에 대해서 누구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공식적으로. 또 누구하고 다퉈본 적도 없어요. 근데 왜 이런 일이 그러냐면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남의 생각을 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봐요. 도둑놈은 도둑놈의 눈으로 보인다고 그러죠. 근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저는 그래요. 어, 시더스를 신탁을 만드는데 최대한 도움을 드렸고, 또 시더스를 어, 신설법인 만드는데 최대한 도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시더스가 신탁이 된 뒤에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이 회사를 불법적인 걸 어떻게 수정해서 가야 될까? 그리고 어, 계열사에 있던 어, 회사들 어렵고 힘들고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야 되고, 잘 되는 곳은 더 활성화시키고, 또 사놨던 재산에 대해서도 좋은 것은 우리가 만들어서 더 활성화시켜서 부동산 개발을 해서 여러분한테 돌려드리고, 좀 안 좋은 것들은 다 처분해서 여러분한테 돌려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보이지 않게 두 달 반을 뛰었어요. 근데 이름에 민감하죠. 제가 언제 대표를 한다고 한 적 있나요? 지분을 달랜 적 있나요? 이건 누군가 해야 될 일이죠. 근데 거기에 왜 타이틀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재건위원회를 만들었을 때 꼭 투표에 의해서 뭘 만들어줘서 이 일을 해야 되나요? 만약에 재산을 찾아서 이걸 개발하고 또 신탁재산 추적위원회를 통해서 찾았어요. 그러면 지금 몰수보전 되기 전에도 그렇지만 찾았는데 이걸 공개하면 저들이 또 압류 들어오죠. 그러니까 말 못하고 행한 일들이 많은데 누가 열심히 뛰면 뭘 도와줄까, 뭘 해줄까, 이렇게 십이월 십오일서부터 달려왔어요. 근데 바깥에 저희들을 음해하고 어, 여러분을 해를 끼치는 일이 발생하면 제가 글을 띄웠고 그분들하고 정면으로 부딪혔어요. 근데 내부에서 어떤 소리가 나왔어도 저는 그분들에 대항해서 뭐 유튜브를 하든지 방송에서 한 적이 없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일들이 오해들이 발생한 것 같은데 저는 본부장님들하고 함께 가려 했지 어, 그분들을 배척한 적은 없어요. 근데 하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못 하시는 것들이 있다고요. 본부와 본사와 지금 시더스 살리기 운동본부, 신탁위원회, 재건위원회가 다 함께 가야죠. 그런데 이걸 누군가 통합해야 되잖아요. 왜 통합을 못하냐면 각자 목소리를 내기 때문이에요. 저는 다 도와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오늘 또 그런 말씀 드릴게요. 자, 우리가 신탁이 된 게, 신탁이 남아있는 게 여러분의 자산 맞죠? 네. 우리 거예요, 내 거예요? 우리 거라 그러니까 변호사님, 케이텐 방송, 최종열 목사님, 에? 또 본부장, 이성희 변호사님 저더러 다 책임지라고 그러고 여러분 안 움직이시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가질까요? 우리 거니까 우리 가져도 되잖아요. 오늘부터 바꾸기래요. 자, 자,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따라해보세요. 신탁된 재산은 우리 거! 우리 거라고 따라한 분은 여, 여지껏 내 거는 이성희 변호사님이 지키는 거죠? 그럼 누가 지켜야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떤 일이 발생하면 저는 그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각자의 목소리를 냈다면 그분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거라고 해요. 그럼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그분이 불평, 불만이 있는지 저를 도와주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일이 생기면 저는 찾아가서 해결하면 돼요. 그렇죠? 근데 정면으로 나오셔서 하면 되는데 뒤에서 하면 누군지 모르는데 쫓아가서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어, 저는 이십삼만 팬덤의 극단적 선택을 막기 위해서 십이월 십오일 날 나왔고요. 또 이십삼만의 어, 희망이었던 사 차 산업혁명 십이월 십삼일 이전으로 돌리기 위해서 지금 불철주야 뛰고 있고요. 어. 여러분 모르게 찾아놓은 이상은 회장님은 이제 돈 없다라고 내 찾아놓은 어, 재산도 있고요. 또, 또 부동산 중에 쓸모 있는 것들은 개발 준비를 해서 계약해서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 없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그거에 대한 지분을 가졌나요? 제가 대표이사인가요? 근데 할 수 있잖아요. 네. 여러분 도우려고 그러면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왜냐하면 내 거니까. 맞죠? 네. 그러면 제가 맨 앞에서 목숨 걸고 달린다고 했죠. 네. 그러면 여러분 도와드릴 테니까 어떻게 여러분 건데 아카데미가 잠겼는데 쫓아가서 못 찾아요?
찾아요.
잘못됐죠? 네. 쫓아가서 찾으실 거죠? 네. 그 아카데미는 여러분의 선수금으로 만들어진 거죠? 네. 그럼 이상은 회장 거예요? 내 거예요? 네. 그럼 아카데미 가서 다 찾으실 거죠? 네. 내 거라고 생각해서 아카데미 쳐들어가서 다 찾으실 분들만 박수 주세요. 제가 모범이잖아요. 천안본부 변호사님 와서 계약 안 했잖아요. 캡스 세컴으로 안 바꿨잖아요. 경찰도 한 발자국도 못 들어오잖아요. 이유는 간단했어요. 내 선수금에 어느 정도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내 거니까, 내 거니까 경찰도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요. 시더스는 살아났고요. 지금 재건되고 있어요. 여러분 앞에서 감히 재건된다는 단어를 쓸 수 있어서 진짜 감회가 새롭고 어, 말 못한 사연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성희 변호사를 사님을 도와드리면서 너무 많은 공격을 받고 계실 때 눈물도 흘렸습니다. 저분은 우리를 위해서 어, 변호사님이잖아요. 열심히 뛰고 있는데 격려는커녕 맨날 뭐 달라고 그러고 잘못했다고 공격하고 다 누가 했냐면요, 우리가 한 것 같아요. 또 우리를 위해서 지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한테 모든 책임을 지고 했던 분들에게 채권을 지켜야 돼서 일부적으로 그분들에게 책임을 물었어요. 그게 케이티엔 김홍근 대표가 경영 전문이고요. 최종열 목사님이 설계에서부터 건축의 대가예요. 천안의 전면 대표가 토지의 전문가예요. 또 주동호 대표는 영남에, 호남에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에프에스디도 가는 걸 끝까지 혼자 막은 분이에요. 또 이미연 대표는 호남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를 우리에게 어, 소개해서 우리의 고문 변호사가 될 수 있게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신탁관리위원이 누구냐고 자꾸 궁금하죠. 네. 어떻게 발족됐는지 묻죠. 네. 항상 그래요. 만들 때 만드는 사람은요, 판짜서 안 만들어. 언제 회의하고 언제 만들어서 투표해서 해요. 그렇죠? 근데 그 뛰었던 다섯 분이 다 모든 걸 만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신탁관리위원회를 열여덟 분을 추대했어요. 그리고 변호사님이 추대했고요. 또 각자 대표들이 추대했어요. 근데 그분들하고 가면서 유튜브로 이성희 변호사님이 말씀을 다 하셨어요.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근데 신탁관리위원회인데 나서서 아무도 행동을 안 해요. 추대해 드렸는데 행동을 안 하면 그분은 신탁관리위원인가요? 아니요. 대기업도 삼 개월 수습기간이 있어요. 이성희 변호사님은 여기서 사업 안 했죠? 네. 그러면 여러분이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찾아오셔서 뭘 도와드릴까요? 제가 뭘 할까요? 다가온 분들이 말씀을 하셨고 그게 초심과 같은지 계속 지켜보셔야죠. 그죠? 네. 근데 영적으로 보이니까 보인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지 안 하는지. 그러면 이성희 변호사님은 아, 이 사람은 신탁관리위원으로 제가 위촉장이든 임명장을 해도 되겠다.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그러면 누군가는 받았고 누군가는 안 받았을 거예요. 네. 근데 왜 모르냐면 저도 신탁관리위원회 임명장 다 받은 사람이 누군지 저도 몰라요. 그러기 때문에 왜 비밀스러우냐면 각자가 맡은 역할이 틀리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신탁관리위원으로 공개되면 여러분도 자꾸 찔러서 뭐 알고 싶고 반대쪽에서는 찾아낸 재산에 대해서 알고 싶죠. 네. 그럼 그게 유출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데 이거 비밀리 가기로 했잖아요. 신탁관리위원. 네. 프랑카드에다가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단상에 올라가서 내가 신탁관리위원이라고 발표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다른 내용도 그분들이 뜻하고 상관없이 그런 뜻은 아니었어도 그분이 신탁관리위원으로 밝혀지면 신탁관리위원회는 언제 모였어? 누가 모여? 물어요, 안 물어요? 물어요. 그래서 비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재건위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부동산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면 어, 거기에 나 투자할 수 있을까? 별게 다 들어와요. 그래서 비밀로 가지만 여러분한테 손해 끼쳤나요?
아니요.
시더스 발전위원회가 여러분한테 피해 준 적 있나요?
아니요.
신탁관리위원회가 피해 준 적 있나요? 없어요. 재건위원회가 피해 준 적 있나요?
없어요.
이거 만들어서 뛴 사람들이 감사박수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분들이 무엇에 대표를 한 적이 없지요. 자비 써가면서 잠 못 자고 광주에서 부산에서 여기 올라와서 일주일씩 때로는 현장에 달려가서 별일이 다 많아요. 그런 애환은 둘째 쳐놓고 열심히 한 분들한테 감사의 박수는커녕 비난하면 돼요, 안 돼요? 다 만들어서 그분들이 나중에 공신록에 올릴 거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그분들이 어 진짜 고생 많이 하거든요. 또 천안안전지대 집행부가 이 모든 일에 진짜 주부들도 한 시, 두 시까지 잠 못 자고 전체를 모니터링하고, 부산에서 행사를 하고 강의한다면 내용을 모르잖아요. 강의 의전을 모르잖아요. 그럼 다 가요. 이번에도 광주 갔다 오고 나서 김해 찍고 부산 이 박 했어요. 사 박 오 일 동안 모든 일 내려놓고 주부일 내려놓고 가서 뛰었다고요. 그분들 월급 줬나요? 오늘도 여기 오셔서 합류한 분들이 계세요. 또 경인 대표가 똑같이 우리를 따라서 부산을, 김해를, 청주를, 그리고 오늘 또 오셨어요. 근데 그분들 경비를 너무 렌트카 때문에 어려운데 밖에 나가시다 보면 그분들이 한 분이 그 건어물을 진짜 싸게 팔아요. 진짜 싱싱한데 그거 팔아서 전국의 투어를 쫓아다니세요. 그럼 어려운데 여러분이 좀 좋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요. 그래서 뭐 청국장도 똑같아요. 가맹점을 내다가 못하고 힘든데 전국을 쫓아다니는 열정이 있어서 여러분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쓰실 거라면 청국장이든 뭐 멸치든 새우든 뭐 오징어든 필요한 분들 꼭 집에 필요한 거니까 뭐 만 원, 이만 원 사셔서 저분들이 어 발전위와 재건위 그리고 신탁위원회, 신탁재산위원회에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처음에는 한 분이 시작했는데 지금 네 분이거든요. 부천에서 전체 다 동의해줘요. 그래서 여러분이 왜 그러냐면 저분들이 내 거인지를 알았대요. 내 거를 지키고 찾으려고 함께 따라가면서 배우고 하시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 보혈 찬양으로 여러분 걸 찾는 선구자가 되시고 시더스 살리는 선구자가 되시길 바라고요. 이십팔 일, 예. 자, 이따 두고 할게요. 이십팔 일 날 천안팀은 구치소를 갑니다. 천안, 대전, 청주는 구치소로 가요. 그래서 서울구치소로 가서 이상헌 회장이 호송버스를 타고 법원으로 가기 전에 거기서 구호를 외칠 거예요.
그리고 부산이 주축이 돼서 지금 어, 잘못된 분들에서 고소하기 시작했고요. 그분들이 직접 새벽에 가서 맨날 여러분 법원에서 어, 입장 청준 거 다 뺏겨서 변호사님 공격받고 계시잖아요. 근데 뭐라고만 하고 여러분은 가신 적 없잖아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이십팔 일 날 가실 수 있는 분들은 법원에 가서 흰색 마스크 쓰시고 무언의 시위하는 거예요. 가서 줄 서서 입장하실 분들은 새벽에 가서 고경숙 정미학 씨가 가서 새벽에 줄 서서 들어가서 누가 변호사님을 공격하면 안에서 떠들다가 쫓겨나면 왜 우리만 보내? 저들도 같이 보내. 이렇게 어 해서 변호사님 뒤에 여러분이 있다는 걸 보여주시고, 역대 일의 법원에 가장 많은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시위하는, 무언 시위하는 거를 여러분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고, 변호사님한테 이것으로 우리에 대해서 보답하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날 세계 최초로 변호사님이 해임되셨죠. 근데 송정제일교회에서 안수집사로 어, 그쪽에서 활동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분한테 또다시 영적인 것을 얻기도 그렇지만 우리나라 시작이 광주, 어, 이쪽 전주 이쪽에서 시작됐대요. 그래서 그 말씀 하셨기 때문에 저는 한 거 없어요. 유튜브 방송에서 이성희 변호사가 말씀하시면 이틀 만에 가서 그걸 해드린 것밖에 없어요. 또 왜 우리를 위해서 뛰시니까, 여기 모르니까. 또 케이텐 방송에서 우리 때문에 엠비씨에 두드려 맞을 때 방송국 찾아가서 격려했고, 두 분 뒤에는 이십삼만 팬덤이 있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욕을 얻어먹지만 해달라고 부탁드려서 수없이 얻어먹으세요. 케이텐 방송의 대표님하고 최철 목사님한테 박수. 그래서 광주에서 어, 송정역에서 기차 타고 오실 분 오시고요. 그래서 보니까 한 거기도 한 사천 명 이상 모이겠더라고요. 또 한 번의 기적을 이루면서 세계 최초로 움직이는 보혈 찬양을 어, 한번 그날 시연할 건데, 뭐 버스도 마련되는 것 같고, 그래서 한번 기적을 만들어 봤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는 사람은 미워하지 않습니다. 죄는 미워해도. 그리고 여기 모여, 모이신 본부장님들이든 단장님들이든 저는 그들하고 어떤 감정이 없어요. 왜? 역할을 했는데 문제는 그거죠. 단 한 가지 부탁을 드릴게요. 여기서 본장님, 본부장님, 단장님, 팬덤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팬덤들이 당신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시냐고요. 내가 어떻게 했는지 스스로는 알 거 아니에요. 맞죠?
네.
저한테 수도 없이 투고 들어와요. 그걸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이라도 따뜻하게 내가 본부장님, 폼장님이 서로 따뜻하게 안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돈을 받아야 될 대상은 우리 돈을 횡령한 이상은 회장과 그 일파고요. 지금 여러분이 힘든 건 여러분을 공격하는 사람들이에요. 로집사서부터, 어? 찐따라 파서부터, 어? 손땡땡서부터 이분들 가만 내비두실 거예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각 지역에서 이번을 기하로 여러분 허자은행 모여서 가서 다음 주 내에 본부를 다 탈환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제가 목숨 걸고 이 선봉에서 뛰겠습니다. 왜냐면 어, 어차피 어차피 하루에 열대 통 받아요. 죽인다고. 더 중요한 것도 받았어요. 저쪽으로 오면 집도 사준답니다. 제가 글로 가면 저분이 용서할까요? 안 하죠. 그래서 저는 저분의 명에 따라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거고요. 여러분을 도우라고 애초에 훈련되어 있어서 여러분 돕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누구를 공격하지 말고 우리를 못 살게 하는 분들이 분들에게 여러분이 당당하게 내 거, 이상은 회장이나 그 여러분한테 깡치고 잘못한 분한테 내 거 내놔 라고 당당히 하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영적 존재인 어 여기 이미경 어 대표님, 그리고 어 이성희 변호사님, 그리고 케이티엔 김홍근 대표, 어 그리고 최종열 목사님, 그리고 유광식 목사님, 그리고 여기 음태봉 목사님, 그리고 밝히기 싫어하는 선교사분들과 목사님 많이 계세요. 영적으로 도움 주시는 그분들에게도 감사의 박수. 그리고 이 자리를 또 이렇게 만들고 영적으로 이렇게 무장시켜서 보혈 찬양에 어 이렇게 모이게 해주시고, 앞으로 우리에게 영적 성장과 또 시더스를 정상화시킬 수 있게 최선을 다해주시는 어 이성희 변호사님께 감사의 박수. 오늘 여러분을 보면서 유월에는 여러분이 웃지 않을까, 웃을 수 있을까.
여러분과 함께 유월에 여러분의 희망이, 희망이 이루어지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고 여러분을 믿고 한번 뛰어보겠습니다.